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낙엽들 사이에 보면 이런 푸른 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식물은 겨울에도 잎이 죽지 않는 상록성 식물이고요. 잎이 두텁고 광택이 납니다. 잎이 동그랗고 또 잎맥이 뚜렷합니다. 이 갈색의 낙엽과 대비가 돼서 아주 보기 좋고요. 추운 겨울에 이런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 약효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식물 이름이 노루발풀입니다. 노루발과의 상록 다년초로 눈이 쌓여도 눈 속에서 살아있는 강인한 식물입니다. 이 노루발풀은 남부지방, 특히 바다가 가까운 곳에 많고요. 이곳 경기지방까지 전국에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주로 산지의 반그늘진 습기가 있는 곳에 자랍니다. 그러나 이곳 경기 북부 지역에서는 보기가 좀처럼 쉽지 않고요. 남부지방에 많은 식물입니다. 네, 여기 열매 흔적이 있는데요. 꽃은 흰색으로 육, 칠월에 피고요. 열매는 구, 시월에 익습니다. 지금 꽃은 없지만 꽃송이가 지면을 향해 피는데 그 모습이 노루발을 닮아서 이름이 붙었습니다. 노루나 사슴이 이 식물을 잘 먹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노루발풀 뿌리를 캐봤는데 뿌리가 난초 뿌리를 닮았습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녹수초 또는 녹재초 등으로 부르고요. 전초 말린 것을 약재로 씁니다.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성과 부작용은 없습니다. 잎과 줄기, 뿌리를 모두 말려서 약재로 쓰고요. 연중 채취가 가능합니다. 이 노루발풀은 강장, 강정, 보신, 보폐, 강근골, 거풍습, 지혈작용이 있고요. 혈관질환과 심장건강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우선 이 약재에는 양기와 음기를 보해 남녀의 정력 증진에 좋은 강정의 약초입니다. 허한 위장을 바로잡아주고요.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며 강장작용으로 몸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신장을 보하고 폐를 윤택하게 해주기 때문에 오래된 해수, 폐렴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네, 혈관 확장작용과 혈압 강화작용이 있고요. 심장을 튼튼하게 하며 뇌를 비롯해서 신체 각 부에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풍습으로 인한 사지마비증과 사지동통, 근육과 골격의 연약 증세, 신장에 의해서 일어나는 요통, 팔다리가 차고 힘이 없는 증상, 아랫배가 찬 증상에 좋은 약재입니다. 이 노루발풀과 두충을 함께 달여 복용하면 더 좋은 약효가 있습니다.
네, 그 밖에도 음액이 부족해 열이 나고 입안이 건조한 증상, 불임증, 백대하, 월경 과다 등의 효능이 있고요. 류머티스 관절염, 피부병, 입안의 염증, 늑막염, 단백뇨, 해독작용, 몸속 출혈 증상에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 노루발풀 추출물이 항산화작용과 세포 손상을 보호하는 특허를 받은 바 있고요. 이 약재의 이용 방법은 전초 말린 약재를 하루에 십오 그램 정도를 달여서 복용합니다. 독성이 없는 약재로 수시로 차로 끓여 마시면 건강에 좋습니다. 오늘 노루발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